네, 저도 짧게 소감 한마디 하자면, 음,
길게 하셔도 돼요.
어, 아니요, 짧게 할게요. <laughs> 아, 네, 그래도 이제 초연부터 이렇게 삼 연까지 어, 와일드 그레이의 이 도시 역을 맡아서 하게 됐는데, 초연 때부터 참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 돼서, 되고, 또 이렇게 삼 연 때까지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, 이런 작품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역할을 맡을 수 있게 돼서 참 영광이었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, 어, 특히나 뭔가 이번 시즌은 하면서, 어, 뭔가 좀, 어, 되게 개인적으로 약간 뭔가 이, 이 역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, 뭔가.
음,
어. 네, 아무튼 항상 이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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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인물이 뭔가 좀 되게 막 그렇잖아요.
우리 때문인가요?
막, 어, 어, 뭔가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것 같아가지고, 어, 그런데 이제 항상 이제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관객분들이 그 덕분에 이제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됐던 것 같습니다.
더 이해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. 맞아요.
어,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함께 해준 스태프분들, 그리고 늘 이제 뒤에서 이렇게 항상 의상과 이렇게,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또 음악팀들, 의상팀, 또 뭐 무대 감독님, 뭐 음향팀, 조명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그리고 뭐 컴퍼니 매니저님 늘 이제 저희 공연 끝나고도 계속 늦게까지 이제 고생하시고 그런 것들 너무, 어, 이제 마지막이 돼, 마지막이 되니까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못 드렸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함께 했던 배우분들, 뭐 이번에 새로 만난 배우분들 너무 함께 해서 너무 즐거웠고 좋은 배우들을 만나게 된 것 같아서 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음, 음. 아, 아.
어, 와일드 그레이 정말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다음에 또 사연이 오게 되면 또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어, 정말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